오늘 본문은 이사야서 44장 1절에서 5절 말씀입니다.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이스라엘아, 이제 들으라. 너를 만들고 너를 모태에서부터 지어낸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나의 종 야곱, 내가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메마른 자에게 물을 주며 마른 땅에 시내가 흐르게 하며 나의 영을 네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네 후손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냇가의 버들같이 할 것이라. 한 사람은 이르기를 나는 여호와께 속하였다 할 것이며 또 한 사람은 야곱의 이름으로 자기를 부를 것이며 또 다른 사람은 자기가 여호와께 속하였음을 그의 손으로 기록하고 이스라엘의 이름으로 존귀히 여김을 받으리라. 아멘. 오늘은 나의 택한 여수룬아라는 제목으로 저와 여러분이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본문은 제가 어려서부터 매우 묵상하고 좋아했던 말씀입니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나의 택한 야곱아, 나의 택한 이스라엘아, 나의 택한 여수룬아라고 세 가지로 다른 명칭의 호칭을 불러주고 있습니다. 다른 이름으로 불러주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 앞에 죄를 져서 70년간 바벨론 포로 생활을 하게 되는 고난을 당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매우 두려운 가운데 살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이사야 선지자가 예언을 하면서 너희들이 비록 그럴지라도 하나님은 영원히 너를 버리지 않는다, 이 말씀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두려워 떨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두려워하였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두려워하는 자들을 찾아오셔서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어디 있느냐라고 언제든지 성경에 보면 위로하고 계십니다. 두려움이라는 것은 인간이 에덴 동산에서 죄를 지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앞에 다가서지 못하는 굉장히 무서운 마음입니다. 죄로 인해서 인간에게 제일 처음 찾아온 마음은 수치심, 두려움입니다. 그래서 언제나 죄를 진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은 집요하게 찾아오십니다. 그리고 불러주십니다. 아담아, 내가 어디 있느냐? 나는 내가 죄 지은 것을 알고 있고 그래서 네가 두려워하는 것을 알고 있지만 나는 여전히 너를 포기할 수 없다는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오늘 마찬가지로 이스라엘 백성들은 두려워하였습니다. 그래서 그런 이스라엘을 향해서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세 가지로 그들의 호칭을 달리 변화시켜서 불러주고 계신다는 거예요.
야곱아, 이스라엘아, 여수룬아. 우리는 다 알고 있습니다. 야곱은 지렁이 같은 인생입니다. 지렁이는 어떤 것이냐면 죄 가운데서 엉망진창되고 찢겨지고 상처투성이로 막 굴르는 인생입니다. 그야말로 지렁이를 아름답다, 존귀하다고 말할 사람은 아무도 없습니다. 그런데 야곱의 인생이 처음부터 그렇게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로 하나님과 싸워서 이긴 자로 복받은 자로 그랬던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원래 야곱은 속이는 자요, 속고 속이는 인생이었고 사기치고 사기당하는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야곱을 향해서 하나님은 너 지렁이 같은 야곱아, 그의 인생을 비참한 그 존재, 비참한 상황에 대해서 지렁이라고까지 표현할 만큼 야곱의 인생은 지렁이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 지렁이 같은 야곱에게 하나님은 찾아오셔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께서 그 지렁이 같은 야곱에게 두려워하지 말라고 말하는 근거가 있습니다. 첫째, 44장 1절 2절 보니까 내가 너를 택했다는 거예요. 사람들은 너를 지렁이 같고 짓밟고 너도 살기 위해서 이렇게 안 살고 싶어서 너 정말 발버둥 치면서 이를 물고 살아봤지만 결국 아무것도 남는 거 없고 상처투성이라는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난 너를 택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택했기 때문에 너 지렁이 같은 인생이라도 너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예레미야에서도요, 1장 5절에서 내가 너희 엄마 뱃속에서부터 내가 너를 이미 너를 선지자로 세웠고 택했다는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택했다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 주의 종, 말씀 맡은 열방의 제사장으로 택했기 때문에 너 비록 그렇게 삶의 터전에서 내 마음이 내가 원하는 대로 죄 안 지려고 해도 또 죄 짓고 비참한 지렁이 같은 인생일지라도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죄 가운데 있습니까? 내가 너를 택했다는 것, no matter what, 어떤 상황에서도 상관없다는 거예요. 내가 널 택했기 때문에. 오늘도 집요하게 여러분을 사랑하시고 여러분의 지렁이 같은 인생, 망한 인생, 상처난 인생에 집요하게 찾아오시는 하나님의 음성을 저와 여러분이 들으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지렁이 같은 인생에게 두려워하지 말라 그러는 이유는요, 44장 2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만들었대요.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래요.
아버지가, 육신의 아버지가 우리의 아버지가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의 창조주고 모태에서부터 창조 전에부터 내가 너를 알았고 너의 이름을 나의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이름을 날마다 부르기 때문에 세상에서는 내가 실패자요, 찢겨진 자요, 지렁이 같은 인생이라도 내가 너를 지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너의 주인이 되신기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의 주인 되심을 믿으시기를 축복합니다. 세 번째, 더 나아가서 하나님이 우리를 지었고 우리의 아버지시기 때문에 너를 돕는 자니까 지렁이 같은 너의 인생 두려워하지 말라는 겁니다. 44장 2절에 보니까 내가 너를 만들고 너를 도와줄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두려워하지 말라. 여러분, 두려움은요, 모든 인간들에게 가지고 있는 상한 감정입니다. 두려움이 있기 때문에 우리는 죄를 안 질 수 있습니다. 그것은 두려운 마음이 긍정적으로 작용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두려움이 너무나 커지면 흔히 의학적으로는 공황장애라고 합니다. 손에 언제나 식은땀이 축축히 나고 사람의 얼굴을 정면으로 마주보지 못하고 누가 뭐 물어보면 대답하지 않고 그냥 미소로 웃음으로 이렇게 허허허 이렇게 말도 안 되는 웃지 않아야 될 상황에 웃고 전전긍긍하고 자기 의견을 똑바로 말할 수 없고 눈치 보고 우리의 문화와 우리의 삶이 그랬기 때문에 우리는 늘 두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두려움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치료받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여러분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오늘도 두려워서 내일 어떻게 하지? 우리 사업 망하면 어떡하지? 우리 자식들 예수님 믿지 않고 교회를 떠났는데 나 죽으면 교회 안 다니고 신앙을 안 받고 이대로 가면 어떡하지? 내가 죽고 나면 우리 자녀들, 손주들, 손녀들, 내 아들, 딸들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신앙 잘 지킬 수 있을까? 시대를 바라보면서 신앙이 있는 부모님들, 자녀들을 놓고 눈 감고 죽을 수 없을 것 같은 마음들 하나님 앞에 다 맡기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앞에 기도했잖아요. 하나님이 우리들보다 부모님보다 자녀들을 더 사랑하시잖아요. 그러면 믿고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맡겨야죠. 두려워하는 것이 하나도 도움이 되지 않죠. 오히려 믿지 못하는 그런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못하는 것, 불신앙이기 때문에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습니다. 믿고 구한 것, 특히 영적인 것, 하나님 앞에 기도한 것은 믿고 주님 앞에 한나처럼 다시는 근심하지 않기를 축복합니다. 왜냐? 하나님이 너희를 돕는 자시기 때문에. 자, 오늘 지렁이 같은 인생에게 하나님께서 두려워하지 말라고 하는 세 가지 이유가 있어요. 첫째, 하나님께서 너를 창조하셨다. 또 하나님께서 너를 아시고 하나님께서 너를 도우실 것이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렁이 같은 인생, 실패하고 상처난 인생, 여러 가지 불경기를 만나서 부도난 인생일지라도 하나님 앞에 가지고 나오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두려움 가운데 역사하실 줄로 믿습니다. 잠 못 자시는 여러분, 혹시 잠 못 자신다면 평안히 주무십시오. 또 하나님 앞에 잘 맡기십시오. 맡긴다는 것이 신앙입니다. 맡기고 살 수 있는 것이 믿음입니다. 지렁이 같은 인생은 하나님이 안 쓰시는가? 쓰십니다. 지렁이 같은 인생일지라도 이사야 44장 41절 14절에 보니까 너 버러지 같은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두려워하지 말라. 내가 너를 도울 거야. 그 이유는 내가 너를 회복시켜서 사용할 거야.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하나님 앞에 두려움을 떨쳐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이런 그 두려움과 불안, 어떤 허탈감, 실패감만 남은 인생들을 향하여 오늘도 동일하게 말씀하십니다. 두려워하지 말지어다. 두 번째, 하나님은요, 지렁이 같은 실패한, 비참한, 보잘것없는 상처난, 두려워하는, 열등감 있는 잠 못 자는 인생을 하나님은 두려워하지 말라, 도와준다로 끝나지 않아요. 하나님은요, 두 번째 단계로 나아가십니다. 두 번째 단계가 무엇이냐? 내가 너를 이스라엘로 변화시켜 주겠다는 것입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그래서 이름을 바꿔버리는 거야. 이름에는 다 뜻이 있잖아요. 이사야, 오늘 본문도 이사야 선지자가 지었는데 이사야의 이름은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돕는 자시다. 오늘 지렁이 같은 야곱에서 두 번째 단계, 하나님은 이스라엘로 바꿔주십니다. 이스라엘은 어떤 사람인가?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자, 복 받은 자, 하나님과 힘써 싸워 겨뤄 이긴 자. 뭐 하나님이 힘이 없어서 져줬겠어요? 그게 아니에요. 하나님은요, 내가 갈망하고 그렇게 나 이제 지렁이 같이 못 살아요. 하나님 나 죽게 생겼어요 라고 하나님 앞에 비틀비틀거리고 다리 절뚝거릴지라도 강대상 앞에 무릎 꿇고 예배의 자리에 오고 교회에 오고 기도의 자리에 은혜의 자리에 오면 그 지렁이 같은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겠다는 하나님의 동일한 언약입니다. 창세기 32장 28절에서 야곱이 얍복강가에서 씨름하면서 받아냈던 그 이름입니다. 그가 이르되 네 이름을 다시는 야곱이라 부를 것이 아니요 이스라엘이라 부를 것이니 이는 네가 하나님과 및 사람들과 겨루어 이겼음이니라. 아멘. 하나님과만 겨뤄 이긴 것이 아닙니다. 사람들과도 겨뤄 이긴 것입니다. 우리가 누구랑 싸워 이겨야 합니까? 세상 사람들과 마귀와 싸워 이겨야 합니다. 경제적으로도 전리품을 그들과 싸워 우리가 찾아와야 합니다. 마귀에게 빼앗긴 물질을 찾아올지어다.
마귀에게 빼앗긴 건강도 찾아오시기를 축복합니다. 마귀에게 빼앗긴 축복도 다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찾아오실지어다. 찾아오기를 축복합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지렁이 같은 야곱으로 살기를 원치 않으십니다. 죄 때문에 속고 속이고 세상이 나를 속이고 나도 세상에 못 이겨서 이를 물고 주먹쥐고 살아봤지만 핏대 올리고 살아봤지만 남는 거 없습니다. 그럴 때 예배의 자리, 기도의 자리에 와서 하나님 앞에 철석 무릎 꿇고 하나님 이렇게 살고 싶지 않습니다 라고 말하면 당신의 이름, 우리의 이름, 우리의 이름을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바꿔주시겠다는 것입니다. 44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하세요. 이스라엘에게 주는 축복은 무엇이냐? 목마른 자에게 물을 주고 은혜를 준다는 거예요. 너의 땅이 다시 마르지 않게 하며 시냇가에 물이 흐르게 하리니 물댄 동산 같다는 거예요. 내가 나의 영을 너와 너의 후손에게 준다고 약속하세요. 하나님은요, 너만 복 주는 걸 원치 않으세요. 시대와 시대를 가르면서 너뿐만 아니라 너의 후손 천대의 복을 받을지어다. 천배의 복을 주시겠다는 겁니다. 좋으신 하나님을 믿고 신뢰할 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뛰어나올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벌 주시는 분, 나에게 인색하시는 분, 내가 잘 되는 거 꼴을 못 보시고 장단지만 걸고 방해만 하는 분, 그럼 우리는 그런 부정적인 이미지를 가지고는 하나님 앞에 나올 수가 없어요. 마귀가요, 우리에게 잘 사용하는 방법이 하나님 아버지에 대해서 나쁜 이미지, 부정적인 이미지를 심어놓는 것입니다. 이 시간에 그런 가라지, 나쁜 이미지는 교정될지어다. 나쁜 가라지는 뽑혀지기를 축복합니다. 환경이 어떻든지 간에 이유 여하를 막론하고 하나님은 여전히 좋으시고 사랑이시고, 오늘 본문에도 그래요. 내가 너뿐만 아니라 너의 자손과 너의 자손에게 나의 영을 부어주고 나의 복을, 내가 너에게 줄 복을 너의 후손에게 부어줄 건데 그들이 풀 가운데서 솟아나기를 시내 버들같이 할 것이라. 뭐예요? 번성하리라, 번창하리라, 아름다우리라, 꽃이 피리라. 메마른 거, 나쁜 거, 비틀어진 거, 마른 거, 저주받은 거는 하나도 없는 거예요. 하나님은 그래서 좋은 분입니다. 그래서 우리의 인생을 걸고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충분한 분입니다. 가치 있는 분입니다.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가 네 마음의 소원을 들으시리라. 저는 저와 여러분이 지렁이 같은 야곱에서 은혜 받고 복 받고 하나님의 영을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주는 이스라엘로 살아가시기를, 인생이 바뀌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이스라엘이 되면 뭐라 그러냐면 이제 너 복역의 때가 끝났다는 거예요. 70년이 끝났다는 겁니다. 광야 생활이 끝났다는 거예요. 이제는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는 고난이 때로는 있습니다. 고난에는 다 의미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고난의 의미를 깨닫고 그 고난을 통해 우리가 정화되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회복되며 고난을 통해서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간다면 우리의 이름은 야곱에서 이스라엘로 변화됨을 믿습니다. 우리의 인생은 지렁이 같은 인생에서 은혜 받는 인생, 축복받은 인생으로 바뀐다는 것입니다. 그런 복이 임할지어다. 세 번째는 이스라엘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영이 너에게 흐른다. 하나님의 복이 흘러 넘친다. 너뿐 아니라 너의 후손에게 그렇게 되고 나면 우리의 인생은 어떻게 이름이 바뀌느냐? 여수룬으로 바뀐다는 거예요. 야곱에서 이스라엘, 이스라엘에서 여수룬으로 바뀌는데 여수룬은 무엇이냐? 하나님께서 44장 2절에 보니까 내가 택한 여수룬아 그래요. 여수룬이라는 말은 사랑받는 자, 옳은 자, 경건한 자, 하나님과 관계를 아주 올바르게 설정한 자, 하나님의 벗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아브라함에게도 그래요. 나의 택한 종아 그래요. 그 다음에 하나님께서는 나의 택한 자야 그래요. 나의 종, 나의 택한 자, 나의 벗이요 라고까지 말씀하세요. 무엇이에요? 아브라함의 정체성, 아브라함의 존재가 하나님과의 관계가 깊어지고 더 믿음이 확장될수록 하나님도 아브라함을 향해서 부르는 호칭이 달라져요. 처음에 나의 종, 그 다음에 나의 택한 자, 그 다음에 나의 벗. 벗의 자리까지 이렇게 올라간다는 거예요. 예수님도 우리를 형제 자매로까지 올려놨습니다. 여러분, 여수룬이라는 것은요, 단지 그냥 야곱에서 지렁이 같은 인생에서 복받은 자, 은혜 받은 자, 선택받은 자가 아니라 여수룬이라는 건 존경받는 자리까지, 벗의 자리까지, 또 하나님의 은혜의 자리까지, 언약을 이루는 사람의 자리까지 올려놓겠다는 거예요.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그냥 단지 상처받은 것 이렇게 치유하고 싸매주시는 그런 분이 아니세요. 그래서 우리를 더 건강하게 부흥케 하시고 회복시켜 주세요. 축복 주세요. 근데 거기서 끝나지 않으세요. 하나님은 여수룬의 자리까지, 은혜의 자리, 복의 자리, 거룩한 자, 옳은 자, 또 칭찬과 명성이 회복되고 만인들에게 존경받는 그 자리까지 올려놓겠다는 겁니다. 여러분, 가난한 것이 뭐 늘 나쁜 건 아니에요. 때로는 가난할 수 있어요. 그러나 평생 가난한 사람을 복받았다라고 우리는 말하지 않아요. 그러면 부자, 가난한 것보단 부자가 낫죠, 아무래도. 그래요. 그러면 부자라고 해서 다 존경받나요? 그렇지도 않아요. 하나님은요, 우리를요, 아주 쉽게 얘기하면 가난한 자에서 부요한 자, 부요한 자에서 존경받는 자, 지렁이 같은 야곱에서 하나님께서 은혜 주시고 축복받는 이스라엘, 거기에서 존경받는 여수룬의 자리까지 우리를 올려놓을 거니까 너 두려워하지 말라. 너 나한테 나와라. 내가 너를 택했다. 나의 영을 너의 자손에게, 나의 복을 너의 후손들에게 천대까지 베풀리라. 너 자식 때문에 이제 두려워하지 말라는 거예요. 너만 잘 믿고 너만 잘 기도하고 너만 하나님 앞에 잘 신실하게 살라는 거예요. 너의 후손들 나한테 맡기라는 거예요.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저는요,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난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이 이제 우리의 무너진 인생을 회복시키고 다시 세우시겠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우리 시대에서 우리만 하나님 히스기야 왕처럼 잘 믿고 잘 살고 복받다가 죽으면 그게 뭐가 은혜롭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눈물로 씨를 뿌린 모든 것들이 우리 후손 때에, 우리의 자녀들 때에 더 왕성하게 번성하고 뻗어나가고 축복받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지렁이 같은 야곱일지라도 예수님 이름으로 이스라엘이 되기를 축복합니다. 이스라엘에서 여수룬으로 은혜 받은 자, 거룩한 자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너는 보배로운 자다. 너는 존귀한 자다. 그분의 눈으로 우리를 바라보시는 것입니다. 나의 택한 여수룬아, 두려워 말라. 나는 너를 도울 자라. 너를 창조한 자라. 나는 너와 네 후손에게 복을 줄 자라. 지금 이 시간 혹시 지렁이 같은 야곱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 하나님의 은혜로 이스라엘 복받은 자, 은혜 받은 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혹시 신앙생활 잘하고 계시고 특별히 어떤 어려움이 없으십니까? 더 나아가서 존경받는 여수룬, 하나님 앞에 선택받는 아브라함처럼 나의 벗이라고까지 칭함받는 존경받고 거룩한 자, 후대에 이름을 남길 자, 하나님의 거룩한 자, 하나님의 벗의 그 자리까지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야곱아, 이스라엘아, 여수룬아, 우리의 이름이 이렇게 변화되고 우리의 인생이 변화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의 택한 야곱아, 두려워 말라. 너 지렁이 같을지라도 내가 이제 너를 이스라엘로 불러주겠다고 약속하신 좋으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우리의 인생은 망가졌고 지렁이 같고 야곱 같고 내 힘으로 힘써 싸워야 하며 누군가를 속이고 내 주먹으로 열심히 움켜쥐고 그렇게 살아봤자 남는 것이 없고 상처뿐이고 두려움뿐임을 고백합니다. 이제 복역의 때가 끝났고 우리의 죄가 용서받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으로 회복되는 이스라엘의 삶으로 바뀌게 하여 주옵소서. 거기에서 멈추지 아니하고 우리와 우리 후손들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며 하나님의 언약, 그 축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셨사오니 우리와 우리의 후손과 우리의 가문과 우리 대한민국과 우리 하나님의 열방에 있는 선교사님들이 여수룬의 자리까지, 은혜의 자리까지, 특별히 거룩한 자의 자리까지, 하나님의 벗이라고 칭함받는 자리까지, 존귀함을 받는 자리까지 여수룬이 되게 하옵소서. 여수룬의 인생이 될지어다. 우리를 여수룬의 자리까지 인생이 마무리되는 그런 인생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